자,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이 삼성중공업이 지난주 하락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번 주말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자, 결국 개별적인 악재가 있어서 빠진 게 아니었죠. 자, 미증시가 하락이 나오다 보니 국내 증시가 타격을 입었고 지금 이 여파가 삼성중공업 역시 이렇게 받은 모습인데, 자, 중요한 건 미장이 다시 한번 대반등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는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줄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렇게 미장 어떻게 되었습니까? 나스닥, 다우 모두 2% 이상 상승이 나왔고 지난주에 나스닥이 흘러내렸는데 추세 전환을 시켰죠. 자, 특히나 다우 같은 경우에는 사상 최초로 5만 돌파가 나왔습니다. 자, 말 그대로 미장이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결국 이 여파는 다음 주 국내 증시 따라 움직여 주겠죠. 자, 더욱이나 이 조선업계 호재가 정말 끊임이 없습니다. 이 조선 3사들 제2의 카타르 특수가 온다. LNG선 최소 70척의 추가 발주가 들어올 거다. 자, 정말 끊임없는 수주가 붙어주고 있는 거고, 수주가 끊임없이 붙어주고 있다라는 건 올해의 실적이 바로 슈퍼사이클의 시작점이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우리의 삼성중공업 실적 어떻게 되었습니까? 작년 매출 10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무려 9년 만에 10조 클럽을 복귀를 했고 영업이익만 따졌을 때도 8,600억 원이 넘어서죠. 자, 12년 만에 최대 실적이다. 영업이익이 무려 70%가 증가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목표 주가를 계속해서 상향을 시키고 있는데, 자, 올해만 하더라도 정말 이 수주가 끊임없이 터져주고 있고 지금 이 올해의 수주 금액이 무려 12조에 달할 거다라는 전망까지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러면서 중요한 건 이 미국 시장인데, 미국에서 또 한 번 4조 원 규모의 LNG 해양 플랜트 수주에 성공한 건 우리의 삼성중공업이고, 자, 이에 그치지 않죠. 매년 더 확보를 하겠다. 자, 말 그대로 추가적인 수주 가능성이 계속해서 붙어주고 있습니다. 결국 수주가 이렇게 조 단위로 붙어주고 있는 건 우리의 삼성중공업이고, 자, 실적이 계속 좋아지는 기업의 주가 어떻게 됩니까? 더 올라갈 수밖에 없죠. 자, 물론 중요한 건 이 마스가 프로젝트인데 이미 준비 중에 있잖아요. 미국 나스코 디섹과 손을 잡고 마스가 협력 확대 시작을 했고, 자, MSRA 취득 준비 돌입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미 해군 함정 정비 협약이라는 건데, 최근에 국내 주요 조선사들이 연이어서 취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뒤떨어지면 안 되겠죠. 지금 사업 경쟁력 확보를 하기 위해서 취득 준비에 들어갔다. 결국 이제는 본격적으로 마스가 경쟁에 뛰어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 증권가들 이제는 마스가의 적정평가 받아야 된다, 목표 주가 올리고 있는데, 자, 지난 25년도 마스가 수혜주는 바로 이 HD현대 한화오션이었더라면 올해 26년도는 다를 거다라는 말을 해주고 있는 거고, 자, 특히나 삼성중공업은 최근에 정말 호재가 끊임이 없죠. 중동시장까지도 진출 중에 있다. 자, 그렇다 보니 올해가 실적 수주 모두 잡는 한 해가 될 거다. 결국 재평가가 시급하다라는 말까지 붙어주고 있는 만큼 여전히 싸다, 저평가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더욱이나 저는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저희 채널에서 제가 이 삼성중공업 계속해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고, 자, 실질적으로 올해 초부터 말씀드렸죠. 지금 악재가 있어서 빠지는 게 아니었다. 그리고 딱 한 달 만에 얼마나 올라갔습니까? 최소 30%가 넘게 상승이 나왔었죠. 자, 그리고 다시 조금 조정이 들어오고 있지만 여전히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저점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삼성중공업 최소 10만원에는 안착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 제가 왜 목표 주가를 10만원 잡은 건지 추가적인 재료들 오늘 영상에 모두 준비해봤습니다. 자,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리기 전에 자, 먼저 지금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을 급하게 발견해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먼저 좀 공유를 해드릴게요. 자, 최근에 이 일론 머스크가 어떤 말을 했습니까? 반도체 다음은 이제 전력 슈퍼사이클이다. 자, 이 태양광과 그리고 ESS 에너지 저장 장치죠. 이걸 합치겠다라는 건데 왜 이런 말이 나왔냐 하면 지금 AI 시대는 장기적으로 돈의 개념이 사라진다. 이제 이 에너지가 돈이 된다라는 부분인데, 자, 그러면서 어떤 말이 붙여졌죠? 반도체 칩에 대한 부족이 끝나면 전력 부족 문제가 올 거다라고 말을 해줬죠. 자, 그럼 우리 여러분들도 지금 생각하실 거예요. AI 시대 당연히 알고 있다. 그리고 이 AI가 오다 보니 전력난 다 알고 있다. 헌데 그 정답이 원전이 아니었냐, 지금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당연히 맞는 말이에요. 헌데 일론 머스크는 항상 어떤 생각을 합니까? 전 세계 0.1%의 생각을 하고 이 세상을 바꾸는 사람이죠. 자, 지금 이 원전 하나 짓는데 10년 이상 걸립니다. 장기적인 프로젝트인데, 자, 헌데 지금 당장에 쓸 이 전력이 없는데 어떻게 10년을 기다리냐, 지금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지금 이 태양광과 ESS 에너지 저장 장치를 합치면 몇 개월 만에 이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올해 1분기에 벌써 이 첫 번째 출하를 시작을 했고 2028년도까지 연 100기가와트를 목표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 100기가와트면 원전을 100기를 지어야 되는 거예요. 정말 엄청나죠. 중요한 건 우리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죠? 이 일론 머스크는 한다면 하는 사람입니다. 자, 이 세상을 바꾸는 사람이고 예전부터 어떤 걸 해왔죠? 전기차부터 로봇, 그리고 이제는 우주항공까지 입 밖에 꺼낸 말들을 지키지 않은 적이 없어요. 자, 그리고 이 일론 머스크의 말대로 세상은 따라갔죠. 자, 이번에도 이 태양광과 ESS 에너지 저장 장치로 전력난을 해결을 하겠다라는 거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 주도 섹터가 반도체 로봇이 아니라 태양광 ESS가 주도 섹터로 자리를 잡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국내 모든 기업들 다 서치해서 찾아봤습니다. 이미 알고 있고 오른 종목들은 당연히 말씀드릴 필요가 없고, 자, 이 종목 테슬라 태양광 특허를 보유 중에 있죠. 자, 더욱이나 지금 이 태양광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데 언제부터 시작했죠? 올해 초부터 이미 시작했단 말이에요. 올해 6월까지 진행을 하겠다라는 건데, 자, 이 시설 투자 왜 하는 겁니까? 바로 이 수요가 있기 때문에 돈을 투자를 하는 거고, 바로 이 공급처가 어디죠? 우리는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 종목 차트를 좀 보자라면 지금 이 긴 기간 동안 조정이 들어왔습니다. 자, 헌데 최근에 엄청난 거래량, 거래 대금을 띄우면서 반등을 시작을 했죠. 자, 중요한 건 올해 모든 역배열을 뚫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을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자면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5일선, 그리고 10일선, 그리고 21선, 60일선, 121선까지 장기평선까지 모두 뚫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 말은 말 그대로 지금 이 추세 전환에 성공을 했다라는 거고 상승의 시작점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 기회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저는 딱 1차적으로 300% 정도, 그리고 2차적으로는 제가 이 10배거까지도 바라보고 있는데, 자, 1차 목표가가 어딥니까? 바로 이 라인이죠. 1차적인 저항 라인까지만 올라가도 300% 가까이 올라간다라는 부분이고, 자, 그리고 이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10배거까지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미 일론 머스크는 우리에게 힌트를 줬고 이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자, 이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멀리서 오는 게 아니에요. 이런 사소한 것들을 먼저 찾는 사람이 돈을 버는 거죠. 제가 지금 이 종목을 어떻게 공유를 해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영상에서 공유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또 유튜버들 제 종목으로 이래저래 또 홍보할 테고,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딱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8453-0498, 010-8453-0498 번호로 자, 간단하게 이렇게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확인 후에 모두 순차적으로 답변을 드릴 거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만큼 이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이 구독 버튼 누르셨다면 제 개인 번호죠. 010-8453-0498, 010-8453-0498 번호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제가 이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난 2025년도 반도체 그리고 이 로봇 관련주로 수익을 못 챙겼다라고 하시는 분들 올해 이 기회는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오르기 전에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다시 삼성중공업 중요 포인트들을 좀 말씀드리자면 이 조선업 슈퍼사이클의 2막은 이제 시작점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조선 탑10 ETF 순자산이 무려 1조 원을 돌파했다. 자, 그만큼 수급이 쏠리고 있는 게 조선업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수급이 쏠려야 어떻게 됩니까? 변동성을 만들어내고 앞으로 올라가는 패턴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중요한 건 단연 실적인데 올해 고부가가치 FLNG 수주 박차를 가하고 있다. 헌데 FLNG는 굉장히 비쌉니다. 한 기당 20, 30억 달러가 하는데 국내 유일 제작사다라고 말까지 붙어주고 있죠. 자, 말씀드렸던 이 기술력이 독보적인 건 바로 삼성중공업이다라는 부분이고, 자, 특히나 올해는 미국까지도 진출을 할 거다. 자, 지금 최대 11조 이상의 가능성이 있다. 수주 가능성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가 바로 실적 개선의 포인트가 될 거다. 목표 주가가 괜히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렇듯 마스가 본격 수혜도 삼성중공업은 올해가 시작점이고, 그리고 슈퍼사이클 2막도 이제 시작점이다라고 볼 수 있죠. 결국 지금도 저평가다라는 부분이고, 저는 목표가 10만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지금 이 10만원이 올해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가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 제가 단언컨대 올해는 매도 버튼에 손 올리실 타이밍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하나밖에 없죠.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하시는데, 자, 최근에 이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남아있는 투자금 어디 투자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좋은 종목을 좀 알려달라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셔서, 자, 제가 올해 26년도에도 지금 현 시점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올해 2026년도 지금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 딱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릴 텐데, 자, 당연히 어떤 일이건 이 시작이 가장 중요하죠. 지금 놓치시면 1년 주식 농사를 마치는 겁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종목 반도체 패키징 공정 관련주인데, 자, 패키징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어떤 물건이던 어떤 물품이던 테스트를 거치지 않고 팔 수 없죠. 자, 바로 판매 전 마지막 테스트를 하는 이 공정 작업을 하는 기업인데, 지금 이 기업이 삼성전자형 매출이 무려 80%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 원익홀딩스, 원익 IPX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얘들이 삼성전자형 매출이 50% 간 넘어가고 있는데 얘들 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10배거 이상 올라갔었죠. 자, 헌데 매출 비중이 훨씬 높기 때문에 이 기업 역시 기사화되면 어떻게 됩니까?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겠죠. 자, 현재가 5,000원 수준이고 저는 지금 이 종목 역시 10배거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기업은 ADC 항암신약 기술 관련주인데, 최근에 국내 바이오 기업들 어떤 게 가장 중요합니까? 바로 이 기술 수출, 기술 이전이 가장 중요하죠. 자, 지금 이 기업 역시 글로벌 빅파마들 협력 중에 있고 기술 이전 가능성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가 12,000원 수준이고 저는 예상 목표가 4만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한 3배 이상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바로 이 2차전지 관련해서 전고체 관련주입니다. 자, 최근까지 2차전지가 안 좋았지만 올해는 좀 다를 거예요. 특히나 이 전고체라는 건 꿈의 배터리, 우리가 가야 될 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세가 나줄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이 기업이 전고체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전해질 관련주인데, 자, 삼성 SDI 협력 그리고 공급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 나주겠죠. 자, 현재가는 7,000원 수준이고 예상 목표가는 2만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고 한 3배 정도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 종목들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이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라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8453-0498, 010-8453-0498 번호로 자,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2026년 올해 나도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라면 지금 시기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이 종목들 받아보시고 매수를 하시건 안 하시건 이건 여러분들의 판단이겠지만 제가 어떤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건지 그리고 어떤 수익률을 챙겨 드리는 건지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구독 버튼 누르셨다라면 제 개인 번호 0498, 010-8453-0498번으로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올해 2026년도 주식농사 풍년이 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많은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제가 더 좋은 정보들 가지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